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셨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금색문을 지나서 천국에 갔습니다. 천국에 가니 잔디가 있는 들판이 보였고 예수님께서 땡집사 집 보여줄까? 하셔서 네 라고 대답드리니 땡집사님 집으로 데려가셨습니다. 들판을 걸어가니 지상에서 볼 수 있는 전원주택이 보였고 집 옆에 조그만 정원이 있어서 꽃들이 좀 있었습니다. 땡집사님이 집 밖에 있는 정원에 서서 꽃을 보고 있었습니다. 땡집사님이 예수님을 보고 반갑게 인사드렸고 내 영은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별명을 말해 주시며 초원교회 성도라고 하니까 집사님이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사님을 내가 보았던 육신의 얼굴로 보여주셨습니다. 집사님은 예수님처럼 흰 세마포를 입고 있었는데 세마포가 너무 하얘서 얼굴이나 살이 옷에 비해 좀 까맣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집사님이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예수님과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에 들어가니 거실 같은 곳이 먼저 보였는데 큰 베란다 문 같은 창문이 있었고 집안 인테리어는 거의 다 하얀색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거실에 가구가 소파밖에 없어서 집이 좀 비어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옆에는 식탁이 있었는데 대리석 같은 것으로 만들어진 식탁 같았습니다. 식탁은 길고 컸습니다. 천사가 밀크쉐이크 같은 것을 가져와서 예수님과 집사님과 마셨습니다. 그리고 집사님이 땡랑 사모님의 이름을 말하면서 땡땡이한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환하게 웃으시면서 천국에 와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음료를 다 마시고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집사님은 따라 나오셔서 얼마 동안 배웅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집사님에게 조금 있다가 또 보자 하시며 인사를 하셨고 나도 인사를 하고 천국 구름 위에서 예수님과 앉아서 천국을 보았습니다. 집사님 집이 아주 조그맣게 보이고 들판이랑 천국이 발밑으로 보였는데 너무 아름답고 평화로워서 천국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 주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낮에 사모님께서 요즘엔 천국에 안 가냐고 지적하셔서 교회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천국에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 가니 구름 위에 천사들 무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천사들은 줄을 서서 군인들처럼 일렬로 서 있었고 갑옷을 입고 무장된 상태였습니다. 무슨 천사들인지 궁금해하니 성령님께서 초원교회의 영적 전쟁을 같이 싸우는 천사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천사들을 그룹으로 나누셔서 너희는 절망 마귀랑 싸우고 너희는 미움 마귀랑 싸우고 너희는 두려움 마귀랑 싸우고 이렇게 말씀하시며 여러 그룹으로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어디론가 날아갔는데 날아가서 마귀랑 싸우는 장면을 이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천사들이 시커멓고 빨간색의 덩치가 큰 마귀들 떼거리랑 싸우는데 싸우다가 마귀한테 공격당해서 쓰러지는 천사들도 있었고 마귀를 죽이는 천사들도 있었습니다. 한참 싸우다가 마귀들이 힘이 약해져서 싸우다가 단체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 덕분에 이길 수 있었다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뻐했습니다. 거기까지 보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예수님께 땡지기를 통해 여쭈니 땡손 형제님과 땡수 자매님의 결혼 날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주일 오전 예배를 결혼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위해 초원교회 출석 성도 외 외부인의 결혼식 참석을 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허용하시는 가족에겐 연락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구 일 월요일입니다. 오후 열한 시 이십 분경 예수님께서 땡지기를 통해 땡수 성도님, 땡순 성도님에게 집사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땡수 집사님, 땡순 집사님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구 일 목요일입니다. 밤 열 시 오십 분경 예수님께서 땡지기를 통해 땡손 성도님과 땡수 집사님 부부의 신혼여행을 말씀하셨는데 구월 십팔 일 수요일부터 이십 일 금요일까지 제주도 신혼여행을 다녀오라고 말씀하셨고 이를 아내가 땡수 집사님에게 전화로 알렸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삼십 일 금요일입니다. 어젯밤 예수님께서 땡손 성도님 부부에게 신혼여행을 말씀하시고 이어 땡음 성도님 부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아기를 데리고 여행을 갈 수 있느냐는 문제에서 미루어졌는데 우리의 경우 땡뻔양이 태어나고 한 달쯤 거제도에 여행 간 일이 생각났습니다. 오늘 땡음 성도님에게 전화하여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갈 수 있겠느냐고 하니 갈 수 있다고 하여 어제 예수님의 말씀을 말하며 땡손 성도님 가정과 함께 여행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행 경비 얼마를 주게 하셨습니다.